네, 저는 국민권익위원회 이동신문고 운영 담당 금광현 사무관입니다. 우리 이동신문고는 아마 전국을 찾아다니면서 직접 그 민원을 제기하고 싶은데도 시간이나 아니면 어떤 그 신체적 문제로 인해서 제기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현장을 직접 찾아가서 그런 분들의 민원을 좀 해소하고 그분들의 어떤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전국을 순회하면서 현장 방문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금년도에는 32개 시군구를 다녀요. 그러니까 전국을 다 다니는 거예요. 15개 시도를 다 다녀요. 제주도에서부터 저 강화까지. 지난달에는 우리가 백령도도 갔었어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어려운 분들, 그 지역에서 민원을 제기하고 싶어도 어떻게 하는 방법도 모르고 이런 분들을 찾아가서 민원을 해소해 주는 그런 시스템이죠. 어려운 점은 아마 이제 뭐랄까 지방을 이제 다녀야 되는, 출장을 다녀야 되는 그런 어려운 점이라면 꼭 어려운 점이라면 그런 정도고, 그 전보다는 어떤 보람이나 국민들에게 다가가서 어떤 그 취약계층에 있는 분들에 대한 고충, 애로사항을 듣고 해소하는 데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보람이 더 크죠.